아! 제 돈은 안 된다! 견제는 확실한데.
음, 견제는 좋아. <laughs> 견제는 좋은데. 아, 요즘은 이제 다 아프니까 어이가 없네. <laughs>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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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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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아! 아, 내구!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아! 제 돈은 안 된다!
아, 잠깐만, 웨스라. 이건 아니지. 막발은 아니지, 좀.
아, 잠깐. 잠깐만.
아, 참. 와, 너무 세다. 으. 오, 갔으면 들어, 죽었어.
<laughs>
<laughs> 갔으면 죽었어.
분명 죽었을 것이야.
어, 잠깐만. 우와, 들켰어. 안 될 건, 안 될 건데.
저런.
잠깐만, 디아나 설마 오니? 우와!
버티기 가능?
어, 버텨볼게.
어, 나 걸렸다.
아, 잠깐만. <laughs> 거기서 걸리면.
아이!
그래서 잡았어.
철거반 시야에 부득이하게 걸렸어요. 아, 스킬 좀 쓰자 이것들아.
아, 잠깐만.
여기 있다. 와, 들켰어.
아, 지뢰라니.
와, 잠깐만. 먹어야 된다. 버텨야 한다. 와, 잠깐만. 또, 아. 오래 버텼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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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어어. 어, 아, 이거.
아, 이렇게 맞아갖고 하나씩 자꾸 걸리네.
아우, 야, 이게.
<laughs>
아우.
내가 간다. 내가 리스폰 창으로 간다.
화가 도와줬다. 화가 도와줬다. 튀어. 그냥. 어. 가면 지뢰야.
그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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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에반데?
우와, 잠깐, 피까지 맞았다고 내가? 이건 아니야. 우와, 잠깐. 우와, 야, 이건 아니지. 와. 그렇게 피었는데 아깝다. 나이스.
다무도 지금 딜 되게 무식하단 말이지.
와우. 아우, 야.
어, 잠깐만. 와, 잠깐만. 개에반데?
어디. 와, 잠깐만. 와.
진짜 개에바라고 생각하는데요. 인간적으로 나래백이 이거 후속에 원슈 줘야 된다고 생각함. 칼집 넣기 전까지 슈아 넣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에이, 다 탔네.
뭐 도와줘야 되는데? 티모시 줘야 되는데?
도핑에도 이속 차이가 없으니.
티모시 줘야 되는데?
와, 이- 이놈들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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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간이동. 순간이동 뭐야. 우와.
다무는 하약 먹지 않을까 싶은데.
수정할 게 너무 많아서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다무만 문제가 아니라서 <laughs> 확실히
그러니까 수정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얘.
이거 밸런스 겁나 겁나 갈아엎어야 돼 이거. 특히 원캐들을 엄청 엎어야 돼.
어, 물렸다. 물렸다. 안 들키고 가야 되는데.
지뢰 까는 소리 났다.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웨슬리 쪽에 지뢰.
어메? 아 잠깐, 철거반 철거반이 맞았어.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에바예요. 아 스킬 진짜 다 캔슬 당하네.
와,
내 지뢰 제거했어. 지뢰 제거했어.
끝났다. 여기 있다.